언니, 우리 사진 찍을까?
그래.
아이, 핸드폰 사진 말고.
응?
인생 네컷.
어?
아, 그 사진 찍는 기계 있잖아.
아, 스티커 사진?
스티커 사진? 아이, 언니, 요즘엔 말이야. 일단 부스를 찾아.
응, 부스를 찾아.
들어가.
응, 들어가.
이거 저거 써봐.
우리 때랑 똑같네?
결제해.
결제해. 헉! 나 현금 없는데.
근데?
근데?
카드로 해.
카드가 돼?
응, 결제해.
일단 결제해.
사진 찍어.
사진 찍어.
또 찍어.
응, 또 찍어.
계속 찍어.
찍어, 찍어.
사진 고르고.
응, 고르고.
그럼 사진이 나와.
사진이 나와. 안 꾸며?
뭘 꾸며?
사진 말이야, 안 꾸미냐고.
뭔 소리야.
이게 제일 중요한데.
아, 뭐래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부메랑이야.
부메랑?
응, 부메랑.
이거?
아니, 이 부메랑.
그게 뭔데? 아, 그게 뭐냐고. 야!
아싸, 성공했다.
그래.
그래.
똑같네.
그러게.